어, 왜 부풀어? 아, 잠깐만! 안녕! 안녕하세요, 섭이는못말려의 조섭입니다.
오늘의 실험은?
오늘의 실험은 바로 이 일 킬로그램 설탕으로 달고나를 만들 건데 엄청 크게 만들 거고요. 유튜브 십만 명이 넘으면 실버 버튼이라는 걸 줘요. 이 실버 버튼 모양을 달고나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우선 준비물로 하얀 설탕 일 킬로그램, 식소다, 제일 중요한 종이 호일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. 마지막으로 재생 버튼 모양의 종이틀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로 큰 냄비에다 설탕을 부어주도록 할게요. 와, 양이 상당하네요. 이걸 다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. 자, 그 다음 약한 불로 해서 설탕을 녹여주도록 할게요. 자, 설탕이 타지 않도록 계속해서 저어주셔야 돼요. 어, 설탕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느 세월에 설탕을 녹이나. 아, 양이 지금 너무 많아갖고 지금 휘젓기가 힘들 정도입니다. 자, 설탕이 녹을 동안 이 큰 쟁반에다가 종이 호일을 싸주도록 할게요. 이 종이 호일을 싸주면은 달고나가 들러붙지 않습니다. 설탕이 지금 별사탕이 됐습니다. 아, 이게 지금 설탕 양이 너무 많아갖고 약한 불보다는 중간 불로 두시는 게 딱 적당합니다. 자, 설탕이 어느 정도 녹으면은 이제 약한 불로 줄여주시면 돼요. 카레 같다, 카레. 자, 이제 설탕이 완전히 녹은 것 같네요. 자, 이제 이 식소다를 조금씩 넣어주면서 달고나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아주 조금씩 넣으셔야 돼요. 식소다는 많이 넣으시면은 안 됩니다. 자, 이제 어느 정도 달고나가 완성이 된 것 같은데, 어, 왜 부풀어? 아, 잠깐만! 우! 우! 잠깐만! 안 돼! 엄마, 저는 망했습니다. 아, 뜨거워! 아! 아, 손 뒤었습니다. 저 지금 화상 입었습니다. 야, 이게 뭐야? 이거는 달고나가 아니야! 자, 이런 식으로 덮어주시고 빨리 눌러줍니다. 어, 어, 뜨거워. 자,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돼요. 어, 이거 어떻게 닦아, 가스레인지? 아, 손 화상 입었어. 아, 너무 아파요. 이거 어떻게 치워. 옷에 다 묻었다. 아, 물집 잡혔다. 아, 여러분들 조심하세요. 여러분들은. 아파요. 너무 아파요. 지금 새벽 세 시인데 응급실 갈 수도 없고 진짜. 아, 너무 아프다. 거짓말이 아니라 너무 아파요 지금.
맛있네. 이거 어떻게 치워요? 지금 제 손은 아작이 난 상태고요. 그래도 완성을 했습니다. 아, 이 종이 호일 위에부터 떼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잘 떼죠, 잘 떼죠. 짜잔! 와우! 어. 자, 이제 이 재생 버튼이 더 선명하게 보일 수 있도록 이 밀가루 반죽을 이 재생 버튼 위에 발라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밑에다가 제 이름을 써주도록 할게요. 짜잔! 완성! 자, 이렇게 해서 거대 달고나 버튼을 만들어 봤는데 비록 달고나를 먹을 수 없을 정도로 타버리고 난장판이 됐지만 어찌됐든 완성을 했습니다. 제가 지금 손을 화상을 좀 심하게 입어가지고 이건 진짜 따라할 게 못 됩니다. 이거 만드는데 진짜 너무 고생해가지고 지금 감격스러워요. 지금 이 설탕 덩어리가 뭐라고. 무튼 여러분들은 이거 만들 때 화상 안 입게 조심하시고요. 자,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죠? 구독해주세요. 구독해줘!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
World is smiling to you.
오, 코 높은데. 자, 이렇게 중국에서